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장수시 작가님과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작가님을 뵈니까 그 동양화 속의 여인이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선을 가지고 계신데 아, 작가님의 작품 세계가 궁금하거든요.
아,
어, 어떤 주제를 많이 다루시는지요?
아, 네, 저는 일단 장지 속에 주관적인, 사- 저의 주관적인 시선으로 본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아, 종이에다가 그리시는 거네요.
네.
그러면은 먹을 사용하시나요? 재료는?
어, 저는 먹을 사용하지는 않고요. 동양화를 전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수채화 물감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아, 장지에 수채화로 그리시고 사람들을 많이 그리신다고 했는데 어, 작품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네, 그럼 저 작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봐 주실래요?
아, 저 작품 제목이 괜찮아 과정일 뿐이야 라는 제목인데요. 어, 작품을 보시면 왼쪽 사람들은 오른쪽으로 오고 있고 오른쪽 사람들은 왼쪽으로 오고 있어요.
작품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네.
이게 곧 충돌하기 직전의 상황을 제가 그린 건데 어, 이들의 충돌이 저는 곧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이 충돌로 인해서 이들이 합쳐질 수도 있고 합쳐져서 더 큰 방향의 흐름으로 같이 한꺼 같이 한 방향으로 걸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들이 충돌을 함으로써 다 뿔뿔이 흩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 과, 네.
아, 충돌이 결코 문제가 아니라 다른 전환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작가님이 이제 이번에 곧 전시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전시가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지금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진행 중인가요?
네.
네. 장소가
어, 충무로에 있는 비움 갤러리입니다.
비움 갤러리에 작가님이 네 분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누구누구죠?
지금 촬영을 해주시는 이두리 작가님과 요즘 핫하신 최승윤 작가님, 그리고 너무너무, 네.
네. 네. 아름다운 장수시 작가님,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정말 세밀하게 세심한 성격을 가지신 김영진 작가님, 이렇게 네, 네 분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충무로 갤러리 이름이 비움 갤러리에 멋진 네 분의 작가님의 전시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비움 갤러리입니다.
내일은 와인 파티도 있다고 하니까 와인 한 병씩 들고, 내일 아닌가요? 모레? 수요일. 네, 수요일에 와인 파티 있으니까 오실 분들 연락 주시고 함께 하시면 오후 여섯 시입니다.
오후 여섯 시.
좋은 시간 되실 것 같아요. 작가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눌러.